안녕하세요. 하루한장입니다. 네, 그리스인 조르바 8편을 봤는데요. 8편은 대충 내용이 이제 주인공하고 조르바가 결혼에 대해서 토론을 합니다. 거기서 이제 주인공은 좀 결혼에 대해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고, 조르바는 결혼은 이제 구속이다. 자유를 포기하게 되는 구속이다. 이러면서 막 자기가 만나고 그 결혼을 여러 번 한 거에 대해서 몇 번 결혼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. 거기서 이제 8편에서는 이제 첫 번째 결혼하고 두 번째 결혼에 대해 나오는데, 첫 번째 결혼 상대는 쇼핑카라는 러시아 여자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만나가지고 결혼을 하고 또 헤어져서 이제 누사라는 어디 나라에 좀 까먹었는데 두 번째 결혼 상대를 만납니다. 근데 이 누사라는 이 동네가 웃긴 게 결혼 풍습이 웃겨요. 밤에 불을 꺼놓고 그 부인, 신랑은 신부를 찾고 신부는 신랑을 찾아서 이렇게 밤에 그 불을 끄고 찾아야 돼요. 그래서 그 불 끄고 방 안에 여러 사람 넣어놓고 그 중에 하나 찾아서 그날 그 첫날 밤을 보내는 거죠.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좀 주인공이 볼 때는 좀 이게 미친 거 아니냐 이러니까 조르바가 그게 정직한 거다. 사람들은 다 몰래 그렇게 살지만은 이 누산의 동네 사람들은 오히려 정직하게 산다. 뭐 이러면서 좀 이 조르바가 보는 시각은 굉장히 좀 일반인들과 다릅니다. 또 누사가 또 그러다가 자기를 떠났는데도 그걸 오히려 더 자유로운 모습을 보고 더 사랑스러워요. 이게 조르바라는 사람이 이 약간 보는 시각 긍정적이라고 해야 되나? 걱정이 없어 이 사람이. 그래서 핵심은 뭐 결혼은 구속이다 이걸 해놨는데 결론은 뭐냐면 이 주인공이 보는 시각과 조르바가 같이 보는 시각 모르겠어. 이 8편에서 하고자 하는 내용은 그러니까 자유가 여러 가지 자유가 나와요. 이 결혼에 대한 자유도 있지만 또 직업을 가질 때 또 자유가 또 포기하게 되고 뭐 요거는 깊은 내용은 뭔지 모르겠는데 뭐 어떻게 하면 뭐 결혼은 핵심이 구속이다, 이게 맞나? 뭐라고 해야 되지? 이 8편의 핵심은 결혼과 자유 뭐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결혼과 자유 뭐인 것 같아요. 아, 여기서 뭐 8편 뭐 봤고요. 8편 어떻게 보셨는지 한번. 제가 볼 때 뭐 어떻게 뭐 더 깊게 뭐 얘기 못할 것 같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